저녁으로 소고기 리조또 만들어 보았습니다. 만들기도 쉽고 간단한데 너무 맛있어요. 소고기에 올리브유 바르고 포크로 다져주세요. 고기가 연해지고 맛있어요. 달궈진 후라이팬에 올리브유 넉넉히 두르고 버터 두 덩어리 넣고 열이 올라왔으면 소고기를 넣고 맛있게 구워주세요. 맛소금, 후추가루 넣고 잘 구워진 스테이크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준비해주세요. 소고기를 구운 후라이팬에 채 썬 양파를 넣고 볶아주세요. 양파를 볶다가 양송이버섯을 넣고 볶다가 소금, 후추가루 넣고 더 볶아주세요. 양파랑 양송이버섯이 잘 볶아졌으면 밥 400g 정도 넣고 볶다가 우유 3컵 정도 넣고 살짝 볶다가 휘핑크림 종이컵 1컵 넣고 치킨스톡 1큰술 넣고 설탕 1큰술 반 넣고 굴소스 넣고 후추가루 넣고 간 보시고 싱거우면 맛소금으로 간해주세요. 파슬리가루 넣고 소고기 곁들이면 완성입니다.